큐티 오늘 만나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성막에 거하시는 하나님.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모세가 만든 성막에 오셨습니다. 강림하시자 구름에 회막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하나님의 성막 생활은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 드릴 때까지 계속됐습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자신은 백향목궁에 살며 하나님의 궤는 장막 속 휘장에 모시는 것이 마음 아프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여호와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성전 건축을 다윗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대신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메시아 왕국의 기초를 놓을 것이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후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해 봉헌했을 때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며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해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성막에서 솔로몬의 성전으로 거처를 옮기셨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오셨을 때에도 모세의 성막처럼 구름으로 말미암아 제사장들이 섬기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성막에 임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셨습니다. 전에는 이스라엘 앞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지만 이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성막 위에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구름이 떠오를 때 이스라엘 백성이 행진했고 떠오르지 않을 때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함께 가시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확실히 믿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매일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으며 성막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며 가나안 땅으로 행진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의 성막이 된 마음으로 성령께서 오셔서 거하시며 밤과 낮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으려면 성막인 교회 안에서 말씀에 잘 순종해야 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합니다. 또 담대하게 사탄의 유혹을 물리쳐야 하며 날마다 천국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 영광 바라보며 전진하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